창세기 29장 31절로 35절까지 말씀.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들 중에서 때로는 참 아멘하기 어렵다라는 구절들이 들어 있습니다. 한 사랑받지 못한 여인의 고백과 독백, 그리고 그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서는 우리는 마음이 좀 저며지는 것을 느껴지고, 이런 일이 우리한테 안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도 좀 아멘하기 싫은 그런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 이 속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 마음이 녹아지기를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 축복합니다. 자, 여호와께서 레아가 뭐하지 못함을, 사랑받지 못함을 보셨다라는 겁니다. 레아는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비교군이 라헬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의 여종 실바 뭐 이런 사람들하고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종보다 낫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인생은 밑에 사람하고 비교하면 밑에 사람이 더 이상하다. 사람은 다 공평한데, 그죠? 동일한데 자기보다 돈이 좀 없는 사람이라든지 외모가 좀 빠지는 사람이라든지 또 사회적 신분이 좀 약해 보이는 사람과 나를 비교군으로 그렇게 되면 그건 오늘 참 감사할 수 있는, 아이고 내 얼굴에 시집이라도 와서 감사하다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항상 위를 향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나보다 좀 더 좋은 것들에 대한 그 열망이 강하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근데 그런 그 레아가 자신의 그 남편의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가지고서 매일 밤마다 라헬을 모양으로 집신을 만들어 놓고 바늘로 콕콕 찌시면서 라헬 죄송합니다, 뒤져라 뒤져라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하나님의 복주심이 없어요. 우리가 인생의 낮은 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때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러니까 때가 되면 우리를 높이시는 때가 와요. 근데 그때 엉뚱한 수 하게 되면 이게 그래서 저쪽에서 뭘 그랬다고 하면서 뚜껑땅땅 하면은 이게 산통 다 깨지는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피차 물고 물리면 피차 뭐할까? 멸망할까 주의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속에서 레아가 누구를 바라보았다는 겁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보다 돈 많은 사람 바라볼 때 있습니다. 우리보다 권력이 더 있는 사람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뿔따구 날 때 있습니다. 그 집에 애들은 다 잘 되고 뭐 서울 가서 승승장구하고 연봉이 3억이 넘어간다 그러고 열받을 때 있습니다. 지만 그렇나 하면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보다 좀 더 힘든 사람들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바라보면 사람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위를 바라보게 돼 있다니까. 근데 아래를 바라보면서는 사람은 참 이상해요. 깔보기 쉽고요. 위를 바라보면서는 부러워하다가 시기하다가 질투하다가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이에요. 근데 레아가 그런 상황에서 누구를 바라보았다? 여호와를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 안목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볼 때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안타까이 여겨서 그의 태를 열어주었다는 겁니다. 그의 태를 열어주었는데 상대적으로 얼굴 예쁜 라헬은 뭐가 없었더라? 자녀가 없었더라. 그래서 레아가 임신을 하게 되는데 그것도 아들을 낳았습니다. 고대 사회는 힘을 써야서 일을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들을 낳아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왜 아들을 낳아야 되냐? 농경사회였거든요. 농경사회였고 힘센 아들이 낳아야 되죠. 그래야 가정의 대를 이어가면서 뭐 유교적인 가풍 때문에 아들이라는 것도 있지만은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힘을 쓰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은 컴퓨터가 일합니다. <laughs> 컴퓨터가 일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잘 다루는 것은 남자 여자를 가리지 않아요. 그리고 다면적인 일들, 한 가지 일에 똑 꽂혀서 이렇게 하는 것은 남자가 잘하고요. 다양한 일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것은 여자가 더 잘합니다. 레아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고 르우벤이다 이랬어요. 고대 사회는 자녀를 낳으면 아버지가 이름을 짓습니다. 근데 지금 이 가정은 복잡하게도 누가 다 이름을 짓습니까? 엄마가 이름을 짓습니다. 엄마가 이름을 짓는다는 말은 친권, 부권보다 모권이 지금 강하다는 겁니다. 모권이 강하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외갓집에 지금 있으니까 그렇겠죠. 어쨌든 그 아들의 이름을 짓는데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라고 해서 돌보심 이런 뜻을 가지고 르우벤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고백하는 말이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뭐하리로다, 사랑하리로다. 아들을 매개 삼아서 남편 사랑을 가져올 수 있을 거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들을 낳았는데 또 이름을 지었는데 이 아들도 주셨다 해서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했습니다. 이때까지도 계속 갈구하는 것은 뭐의 사랑입니까? 남편 사랑입니다. 세 번째 또 아들을 낳았습니다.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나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뭐하리로다? 연합하리로다. 남편과 연합하겠다라는 뜻으로 레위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때까지 지금 레아가 자녀들의 이름을 자꾸 뭐 때문에 무슨 동기로 짓습니까? 자기의 억울함, 남편의 사랑 이런 걸로 자신의 억울함을 들으셨다. 남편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이름을 짓고 그 소망에 눈을 떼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네 번째 나왔습니다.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이제는 누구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를 말이로다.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찬양이란 뜻으로 이름을 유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는 여정이 꼭 이와 같습니다. 중세 때 성직자, 수도사들과 일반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달라요. 수도사들은 주님, 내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내 이기심을 내려놓습니다. 내 음란을 내려놓습니다. 나의 정욕을 내려놓습니다. 내 높아지고라는 욕망을 내려놓습니다. 하면서 <laughs> 자꾸 자기를 내려놔요. 불교의 빈 마음이 다듯이 공을 만들어 갑니다. 내 빈 마음 안에 비워진 자리 안에 주님의 은혜로 날 채워주세요. 이렇게 구하면서 자신을 자꾸 비웁니다. 근데 일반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은요, 하나님께서 내 배고픔을 들으셨나이다. 하나님이 내 가정의 아픔과 우환을 치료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질병의 고통을 들으셨습니다. 태가 열리지 않은 우리 가정의 문제들을 하나님 들으셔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받아서 하나님 알아갑니다. 여러분, 받아서 알아가든지 비워서 알아가든지 하나님 알아가는 그 여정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받아서 알아갈 때 마치 레아가 걸어가던 여정들을 지나가는 겁니다. 루벤을 낳고 시므온을 낳고 마지막 유다를 낳을 때까지, 레위를 낳고 유다를 낳을 때까지 계속해서 자신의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열망, 인간적인 열망을 그 낳은 것을 통해서 막 추구해 갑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아도 그래요. 막 기도해서 성령의 은사를 받는 분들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세상적인 비루함과 억울함들에 하나님의 응답해서 은사가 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의 은사가 임하기도 하고요. 병고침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거, 예언의 은사 막 그렇게 임하기도 합니다. 그런 은사를 가지고서 내 열등감이나 내 억울함이나 내 모든 부족함들을 상쇄시켜보고 싶은 욕망이 인간에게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럴 때 마치 레아와 같은 그런 형격을 띠게 됩니다. 하나님께 주신 선물들로 내가 결핍한 남편의 사랑이라는 결핍된 것을 이것을 상쇄해보고자 하는 열망들이 일어납니다. 이게 개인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면 그냥 지나가는 여정들이에요. 근데 그런 여정에 있는 사람들이 안수기도 하고 사역을 하고 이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선무당이 사람을 뭐한다? 잡는다. <laughs> 안수기도 하면서 기도해 주는데 내가 좋은 사람 옵니다. 내가 친한 사람, 아이고 주님 함께해 주 역사에 막 이럽니다. 좀 미운 사람 옵니다. 평소에 밉상한 사람. 하나님이 역사해 줄 줄 주의야 하면서 등떼기를요, 등짝 스매시 세게 때립니다. 한국 교회 안에 실제로 일어난 얘기들입니다.
그럴 때 예언도 내 마음에 이렇게 상들을 다 내려놓고 깨끗한 주님의 마음으로 예언을 해야 된다면 자신의 감정 안에 끼어있는 그런 것들 때문에 예언이 막 휘어요. 맞아도 미움이 나갑니다. 신앙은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도 한번 따라합시다. 과정입니다. 그것도 과정이에요. 그 과정 안에 좋은 멘토를 만나면 좀 다듬어집니다. 그리고 라헬이 말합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말이로다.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주신 선물, 이게 물질이든지 재능이든지 은사든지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눈이 벌게가 모두 하나님 뭘 주셨노 이래 걷던 것들이 이제는 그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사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사람이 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할 때요, 그때부터 성령의 역사가 휘어지지 않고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그 축복이 우리 내남제일교회 함께하게 되기를 축복하고, 또 지금 우리의 삶에 필요하고 힘든 여정들 속에 돌파구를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이 라헬과 같이 열어주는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라헬이 이 자신의 삶에 억울하고 한스러운 삶의 여정들을 지나면서 평생에 살아오면서 집에 비교군이 너무 예쁜 동생이 있어서 동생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이 소리 너무 들으면서 살았는데 시집 와서까지 딴 집에 살지 않고 한 집에 사니까 지금 머리가 지금 지대릴 지경입니다. 이것을 바늘 놓고 꼭 찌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그에게 가장 귀한 선물들로 안겨주셨어요. 권사님 9시까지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삶에도. 우리는 억울하면 뒤집어 버리고 싶고요. 뭐 하면 그하고 싶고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할 수 있지. 그게 십상입니다. 자, 창세기 29장 35절 말씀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는 사람 되면 그 다음 필요할 때 하나님 구하면 됩니다.
내 인생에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님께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된 마음으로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나누는 바른 통로로 그렇게 쓰임받습니다. 한국교회 안에 성령의 은사 때문에 오히려 더 어려워진 많은 사람들의 경우는 바로 이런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허다했습니다. 은사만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가난하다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돈 많아지고 나니까 그 돈 때문에 그냥 자기 열등감을 막 그럴 때 졸부가 되는 일들이 다 똑같은 경우입니다. 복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낮은 데 거하여도 높은 데 거하여도 그때마다 하나님 바라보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 속에서 늘 예수 안에 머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함께 우리 나누고 마칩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나라 이민족의 지금 험난한 고비들을 기억하여 함량하여 주시며 그 어떤 누구도 부안해동하지 않게 하시고 겸비하게 이 여정을 잘 지나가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민족의 새로운 역사가 풀어지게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새 역사 안에 통일의 길로 열려지게 하시고 새 역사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로 쓰임받는 선교민족의 역사도 이루어지게 하시고 새 역사 가운데 세계 열방에 공헌할 수 있는 하나님 부강한 대한민국의 역사도 풀어지게 주장하여 주옵소서. 민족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시고 정치인들이 새로워지게 해주셔서 주님 안에서 새 은혜 아래서 복으로 쓰임받는 아름다운 은총만 가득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오늘 라헬의 레아의 이야기를 우리가 말씀함을 나누었습니다. 레아와 같은 우리의 마음 처지, 인생 처지들 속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깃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게 하시고 주의 평강이 머무는 속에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까지 나아갔던 그 믿음의 여정 또한 우리 또한 걸어갈 수 있게 하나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